여러분 모두 강화 안녕하세요, 강자입니다. 십일월 십사일 목요일 점검 안내 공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다섯 시간 정도 점검이 진행이 되고요. 일단 뭐 서버 재시작하고 왕조 이십사 클래스 가족 시즌이죠. 이제 옛날에 뭐 말디니 아버지와 아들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또 가족 시리즈로 나오는 것 같아요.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차범근 선수하고 이제 차두리 선수가 있고, 그리고 뭐 이을용 선수하고 이태석 선수 이런 식으로 이제 또 가족 구성으로 된 이제 또 시즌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뭐 이건 개인적으로 일피모나 뭐 중피모, 글피모는 모르겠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솔직히 차분과 차두리 선수가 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 거의 나오겠죠. 그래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레전드 선수들이고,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이제 또 부자이기 때문에 나올 것 같고, 스타패스가 나오고요. 교환이 나오고 기타 해가지고 어세틱 챌린지 모드에서 로드리 선수가 백삼십에서 백삼십이로 변경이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공지가 나와 있고, 가족 시즌은 좀 그래도 기대가 되네요. 개인적으로 차분과 차두리 선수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